인생 제이 막의 준비가 필수인 초고령화 시대, 중장년층의 노후에 대한 고민도 깊어졌다고 합니다. 우리는 한 제보자를 통해 고민을 들어봤습니다.
노후 자금을 어떻게 모아야 하는지도 모르겠고요. 모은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은퇴 후엔 무슨 일을 하며 살아야 하나 매일이 걱정되고 아, 그냥 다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글쎄 X가 있더라고요. 그걸로 한 방에 해결했어요. X 모르세요? X. 아, 왜 그거 있잖아요. 케이비국민은행의 골든라이프 X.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정보 제공 플랫폼. 이십일 년 삼월 오픈 이후 지난해 말 누적 페이지 view수가 천오백만 건을 돌파하는 등 큰 호응을 얻고 있다는 케이비 골든라이프 X. 우리는 그 X가 궁금해졌습니다. 그 정체가 뭔지 그것을 알아봐야겠습니다. 컴퓨터나 휴대폰에서 케이비 골든라이프 X를 검색하시면 생각보다 쉽게 접속할 수 있는데요. 요즘 뜨는 영양제부터 최신 생활정보, 다양한 여가, 문화, 취미 등을 알려주는 트렌드한 라이프 뉴스, 연금 관련 핵심 정보를 모아 모아 알기 쉽게 알려주는 연금 카페, 수요일 아침마다 연금, 투자, 부동산에 관한 최신 정보를 전해주는 구독형 골든라이프 X의 주간 소식지, 수요 골든레터까지. 노안을 위한, 아니, 노후를 위한 정보가 가득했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골든라이프 X에서 맞춤형 정보를 받는 것도 가능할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행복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케이비국민은행의 은퇴자산관리 전문상담센터 케이비 골든라이프 센터. 전문가와의 일대일 상담을 통해 생애 주기별 은퇴 준비 상태를 진단하는 최적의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골든라이프 센터는 전국에 열두 개의 센터가 있는데요. 골든라이프X 홈페이지에서 원하시는 시간, 날짜, 센터를 예약하시면 맞춤형 은퇴 자산관리 컨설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새롭게 추가된 케이비 골든라이프 센터의 비대면 웹페이지를 통해서도 은퇴 자산관리 서비스를 더욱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골든라이프 센터의 방문 후 케이비 골든라이프 X가 있으면 은퇴 준비는 걱정 없겠구나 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제보자로부터 새로운 사실을 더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고생을 좀 했거든요. 잘한다는 병원을 찾기도 어렵고 어렵게 찾은 병원 예약도 쉽지 않고 막막했었거든요. 근데 글쎄 케이비 골든라이프 X에서 이런 것까지 되더라고요.
이런 게 과연 무엇일까요? 병원을 추천해주고 예약까지 해주는 서비스일까요? 설마 그런 서비스가 있을 리가?
있다니까요. 전문 간호사가 병원과 의료진을 추천해주고 예약까지 해주더라니까요. 거기다 건강한 생활을 위한 맞춤형 건강 컨텐츠는 물론 코칭을 받아볼 수 있는 위클리 헬스까지 다양한 헬스케어 서비스를 전부 제공해 준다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있다고 합니다. <laughs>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주는 중장년층의 은퇴 노후 준비 필수 플랫폼 케이비 골든라이프X. 이제 여러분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